이, 삼 년 전부터 갑자기 입이 텁텁하면서 마르기 시작했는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점점 더 이 증상이 심해지네요. 입이 마르니 말하기도 힘들고 혀가 아픈 느낌도 듭니다. 입이 마르는 원인과 치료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재익 원장입니다. 입이 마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강건조증이 개선되기 위해서는 왜 생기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구강건조증이 생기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항히스타민제, 이뇨제, 항우울제 등의 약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복용 중인 약이 구강건조증을 일으키고 있다면 조절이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약이 아니라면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피로, 수면부족 등 전반적인 몸의 기능의 저하로 인해 생깁니다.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심화를 구강건조증의 중요한 원인으로 봅니다. 또한 피로로 인해 몸의 진액이 부족해지면 입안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부족한 진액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한의원에서는 한약과 침, 약침 등으로 치료합니다. 세 번째, 구강호흡으로 인해 입이 마르게 됩니다. 구강호흡을 하고 있다면 코로 숨을 쉬는 비강호흡을 하도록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수면 중에 입으로 숨을 쉬는 경우가 많은데 자기 전에 테이프를 입술 위아래에 붙이고 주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또한 비염이나 축농증 등의 질환이 있다면 이를 개선시키는 것이 비강호흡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쇼그렌증후군, 당뇨 같은 질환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구강건조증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이 있다면 이를 개선시켜야 건조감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입이 마르면 음식을 먹는 것도 원활하지 않아 소화도 잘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소화기 문제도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구강 건조감이 오래되면 혀 갈라짐, 혀통증, 구내염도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입안이 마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아 하루 빨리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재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